진짜 반가웠습니다. 약간 로또 같은 느낌이었어요. 캠코 국유지 위에 아빠 공장이 있습니다. 코로나 때 공장을 운영하면서 아무래도 수익이 없는 상황인데 대부료 납부가 가장 큰 부담이었습니다. 아니요, 전혀 몰랐는데 어떤 직원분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그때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소상공인 확인서라는 거를 잘 떼지 않다 보니까 되게 낯설어가지고 이걸 어디서 떼는지 어떻게 떼는지도 몰라서 서류 접수 기간을 놓쳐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감면 없이 대부료 전액을 납부해야 되는 상황이었었습니다. 캠코 직원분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아, 소상공인 확인서 보내주면은 감면 혜택을 다시 받을 수 있다 라고 하셔서 확인서를 보내드렸는데 그 전에 거도 감면을 다 받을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소급 적용을 다 해주셨습니다.
캠코는 소상공인들을 위해 국유재산 사용부담 완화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희망을 캠, 캠코.